다치지 못하는 거야.
뭐야? 패스인 한 명 해줘야 돼.
같이 오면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laughs> 시훈이 자연스러워.
브릿지 이런 거잖아.
잠깐만 시훈아. 와.
정선이 형, 고개 왜 돌아가 있어? 형 거 봐. 병선이 형, 병선이 형. 빨리 와, 빨리 와. 선이야, 선이야, 네가 받아줘. 이거를 같이 보고 여기를 같이 보고 같이 보는 건데 여기를 보고 있잖아. 여기를 같이 봐야지. 오케이? 도현아, 리바 좋아, 그거야. 차분히 해, 서린아. 어디로 가? 빨리 줘. 다시. 아래만 줘. 야, 봐라. 나이스. 야, 어디까지 쳐줘? 파울하지 마. 셋, 수비 셋. 막았다, 막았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병선이 형, 팔로스루, 팔로스루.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45도. 45도. 하이 받아, 하이 받아. 나가, 내, 나가, 내. 다시 가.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됐다, 형 할게요. 해야 돼. 받아줘. 거길 본다고? 멋있다. 멋있어. 죽였어. 수비 하나만 더해, 수비 하나. 이미 잡았다, 이미. 집중해, 집중해. 다 막았어.
와, 나이스다.
가라, 가라, 가라. 자신 있게. 끝까지. 다시 받으러 나와, 다시 받으러 나와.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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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에너지 좋아, 에너지.
주영아! 메이드 해야 돼, 메이드. 그걸 못 봤어? 못 넣으면 죽여?
형, 잠깐만요.
막았다.
아이고, 아까워라. 야, 속공 너무 아쉽다.
형, 지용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네! 주현이? 주현아, 주현아, 뛸 수 있어? 지났어? 교체하자 그러면. 저희 쥐 때문에 교체 한 번만 할게요. 주현아 나와 나와.
아이고.
고양이를 들여보내야지.
<laughs>
운동부족이야. 아 원래 쥐 더 날 때까지 뛰셔야 되는데. 아 음악 박스를 안 하는 거야. 범인 찾아. 달라 그래, 달라 그래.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이야. 찬스다. 야, 백코트 왜 안 해? 아씨. 이슈 들어갈 거라 생각하는 거야?
어.
다시 받아줘, 다시 받아줘.
아이고.
백코트!
그지? 뛰어주고 그렇지.
나이스.
야, 네가 주고 뛰어들어가야지.
영우야, 영우야, 팔 빼. 파울이야.
내가 코너. 하이발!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이가 줘. 좋아, 해봐, 해봐.
왼발 체인지요. 현태가 아니.
현준이. 아, 재남이요.
안 나오네.
시간이 좀 많아. 2분만 더.
빡세게 빡세게. 운동 운동.
안 나오잖아. 자꾸 봐. 자꾸 영상 보고.
안 뛰면 또 올릴 거야, 시간.
<laughs>
또 올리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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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무서워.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야, 달리기 해, 달리기. 유파울이야, 씨.
까비.
우리가 너무 안 잡다 쏜다.
현택이 나이스.
야, 니 슛 들어가는 걸 왜 보고 있냐, 민수야. 12번, 12번.
아직도 3분이. 지금 추가 시간 됐어. 너 안 뛰어가지고.
아이고.
준홍이 형 나와. 준홍이 형 나오고 형도 나와. 형도 나와.
<laughs> 다 괜찮다.
연준아 조심해. 조심해. 야, 압박해. 압박해. 수비 더 압박해. 수비 더 압박해. 쉽게 공격. 패스 쉽게 하게 하지 마. 서린 압박해.
Spacing!
와! 뛰어, 뛰어! 왜 안 뛰어? 가까운데, 가까운데. 바꾸라. 서린아! 압박해! 서린아, 패스 못 받게 하라고! 아이씨. 야, 강서린! 네! 패스 못 받게 하라고.
네.
해봐, 해봐. 나이스! 야, 수비해. 앞선 압박해, 앞선 압박. 형, 지금 압박, 지금 압박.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 압박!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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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고. 압박. 따라가, 끝까지. 야, 밑에 돌파 경로만 잘라줘.
수비 하나 하자. Nice block.
상대 힘들어. 더 압박해.
손, 손. 손 벌려, 손. Good, good.
압박. 거기서부터.
오, 깔끔해. 고맙습니다.